다 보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위기탈출 졸라맨.
엘리베이터가 진짜 멈췄어.
내가 뭘 했어요?
이게 다 너희들 때문이야! 책임지라고!
<laughs> 아니야, 이거 고물이라서 그래. 이 정도로 고장나면 엘리베이터가 아니지. 어? 문이 약간 열렸다.
난 이런 거 싫어. 무서워, 무서워.
꾸자, 너 왜 이래?
난 나갈 거야. 갑갑해, 갑갑해, 갑갑해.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행동하세요.
싫어, 싫어. 나갈 거야, 나갈 거야.
폐소 공포증 있나봐!
위험해요.
에이, 이걸 어째? 빌려준 돈 못 받았는데. 아이.
무사해야 될 텐데. 아쉽게도 꾸자가 첫 탈락자가 되었네요. 여러분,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비상 버튼을 눌러주세요.
맞다! 비상 버튼이 있었지!
네, 무슨 일이신가요? 사고가 났나요?
아, 네, 그게, 그러니까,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차근차근 설명하세요.
쿵쿵 뛰다가 엘리베이터가 고장났어요! 그리고 사람이 한 명 아래로 떨어졌어요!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 후.
엘리베이터 수리가 끝났습니다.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아, 참, 떨어진 사람은 어떻게 되었나요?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에이, 녀석, 좀 조심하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에휴.
그래도 바로 병원으로 가서 다행이네요. 경각심도 가질 겸 엘리베이터 사고 사례를 몇 가지만 알아보도록 해요. 엘리베이터 사고 사례. 고장난 승강기의 문을 열고 탈출을 시도하다가 추락한 사고. 애완견을 데리고 승강기를 탔다가 애완견 줄이 승강기에 끼어 손가락을 다친 사고. 문에 기대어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다가 문이 떨어지면서 추락한 사고. 위의 내용들 이외에도 많은 사고 사례들이 있어요.
우습게 보면 안 되겠는데.
비상시에는 졸라맨처럼 침착하게 비상 버튼을 누르고 구조를 기다려야 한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야야야, 이런 건 좀 적어라, 적어.
움직인다.
10층입니다.
오, 그 처자, 목소리 한번 이쁘구만. <laughs>
10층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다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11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에스컬레이터를 타봤으니까 알아서 잘할 수 있죠?
당근.
손잡이를 잘 잡고.
절대 뛰지 않는다.
<laughs> 아주 잘하셨어요. 알려드린 보람이 있네요. 근데 마도사는 어디 갔죠?
하야! 재밌다! 재밌어! 폴짝폴짝! <laughs> 난 엘리베이터보다 에스컬레이터가 더 좋아. <laughs> 폴짝 폴짝 폴짝!
거기서 뭐 하세요? 뛰면 위험해요! 어서 이쪽으로 오세요.
먼저 가시구랴. 난 여기서 좀 놀다가 갈게요. <laughs>
아유, 나이값 좀 하시지 좀, 아유.
그러게 말이야.
어휴, 저러다 사고 날 수 있는데.
아이고, 아유, 손가락이. 아이고.
아이, 결국엔.
괜찮으세요?
당연히 안 괜찮지. 괜찮은데 이러고 있겠냐. 아이고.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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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마도사는 여기서 그만 탈락하고 마는군요.
경쟁자가 한 명 줄었다. 만세, 만세.
지금까지 저런 멍청한 사고 사례도 있었나요?
물론이죠. 잠깐 사고 사례를 짚어볼까요? 에스컬레이터 사고 사례. 핸드레일 밖으로 몸을 내밀다가 삼각부에 끼인 사고. 에스컬레이터가 갑자기 정지하여 넘어진 사고. 황색 안전선 안에 타지 않아 운동화가 빨려 들어가 발가락에 끼인 사고. 역방향으로 뛰다가 넘어져 손가락에 끼인 사고.
어이, 졸라맨!
에스컬레이터를 탈 때는 몸을 내밀지 않도록 주의해야겠네요.
네, 특히 백화점이나 마트에서 조심해야 해요.
오, 오늘 좋은 거 많이 배우는걸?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20층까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엘리베이터 안.
결국은 니랑 나랑 둘이 남았다. 왼수는 뽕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더니.
왜? 나랑 남은 게 어때서? 근데 저기 1등하면 선물이 있다던데.
글쎄요, 저는 잘 모르지만 특별한 건 확실해요.
뭐, 좋은 걸로 주시겠지.
혹시 우리나라에 승강기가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그건 갑자기 왜?
그 정도도 모를 줄 아시나?
진짜 알아?
무시하냐? 정답은 아주 많다!
야, 너 이게 지금 무슨 넌센스 퀴즈인 줄 알아?
아파트가 엄청 많으니 승강기도 당연히 많지!
이쁜 그쪽이 이해하세요. 원래 얘가 좀 저래요. The ants came marching one by one, hurrah, hurrah. The ants came marching one by one.